이번엔 박학기 씨의 노래 차례.
네, 어제가 김광석 기일이었습니다. 삼십 주년, 삼십 주년.
아, 예. 아까 우리
예.
음.
그래서 저희 공연도 하고 뭐 많이 이거저거, 네, 일요일 사 일부터 육 일까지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했는데요.
어, 예. 그런 걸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목이 좀 깔깔합니다.
아,
너무, 예, 좀, 네.
음.
뭐 야외에서 했어요?
아니 그냥 그 밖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추웠어요, 되게.
실내? 음, 요즘 아주 일월이 원래 추워요.
예. 예.
가장 추울 때가 일월이죠.
사실은 김광석 노래 중에서 어, 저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좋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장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얼굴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엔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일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아, 좋네요. 박은영 님이 대구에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너무 좋아서 자주 듣고 있습니다.
음.
학교 오빠가 부르시니 정말 애절하고 광석님 생각이
이분이 선물 보내주.
음.
많이 난다고. 예. 이순자님은 너무 달콤합니다. 솜사탕처럼 사르르. 어떻게 이리 달콤하고 따뜻할까요?
음.
너무 좋다고 하셨습니다. 예. 아, 김광석 씨가 벌써
예, 떠나간 지 삼십 년.
와, 삼십 년이
아, 세월이.
예.
아 정말 너무 어리 어리셨었네요.
어, 아니 그때 그, 그
그죠?
음.
병원 그에서 만났어.
예, 예.
이제 밤에
예, 연세대학교.
아.
같이 앉아서 뭐
그러셨구나.
예.
이야기 나누고 그때 굉장히 무슨 화가 나 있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때 음, 그 생각이 나네.
음.
벌써 삼십 년 전인가.
예, 참.
저 저는 고등학교 땐가 그 무슨 공개 방송 하시러 오셨을 때 보고 저는 사인을 받은 그
와. 네네.
음.
노트가 있어서
와. 아, 너무 아까워.
예. 그랬고
네.
그래서 그때는 떠나가고는 그렇게 그, 그 광석이가 막 불쌍하고
음.
음.
안타깝고 속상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 저희끼리 이제 모임 그래요. 야, 광석이가 제일 낫다. 지금 떠나간 지 삼십 년 됐어도 이렇게 맨날 김광석 공연하고
그래요.
음.
그의 노래 이렇게 사랑받고.
오래도록, 오래도록 사랑을 받습니다.
어.
예, 음,
뭐 대학로 시절에는 뭐 그렇게 떠난다는 거 생각 못했으니까 되게 뭐 자주 보고 그랬죠.
예.
뭐.
맞아요.
음.
그때 소극장 공연할 때 치현 형도 소극장 공연할 때 그때도
예,
저도 한참
많이 하셨었어요.
음, 와, 어떤 노래입니까?
벗님들 공연 많이 하고. 어, 뭐 어제 김광석 기도했으니까 하나 더 하죠. 그 바람이 불어오는 곳 같이 한번.
네. 아,
지금 이제
바람이
김,
끝곡이죠?
예, 예, 예.
불어오는 곳.
김광석, 예.
그거 가사 좀 띄워주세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음음음음음. 그거 괜찮
그래요. 세 분, 어, 건강하시고, 새해는 정말로 좋은 일들
네.
네.
많으시고, 어, 입금도 많이 되시고. <laughs> 예, 오늘 행복했습니다.
예.
진심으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저희 또 뵐 때까지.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어, 아시는 분들 같이 하시고, 네?
어 서 선물 없어요? 선물 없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남의 아픈 것을 그렇게 <laughs>
아니 늘 항상 주셔 갖고.
아, 예. 하여튼 뭐, 예. 자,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 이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날씨가 훨씬 춥답니다. 정말 단디, 예.
<laughs> 단디.
저, 그 잘 준비하시고, 운전하시는 우리 핸들 잡고 계신 낭만 가족분들 조금 천천히, 예, 양보하시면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뭇잎 아래로 딸깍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그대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